영화 아바타에서 왜 전쟁을 하게 되었는지 기억하십니까? 그건 섬을 떠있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인 언옵타늄, 현실의 초전도체 때문입니다. 과연 초전도체란 무엇일까요? 초전도체는 특정 온도 아래에서 저항이 영이 되는 도체를 말합니다. 초전도체는 헬륨을 사용한 극저온 실험을 하면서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헬륨의 액화 온도인 사 점 이 켈빈 근처에서 수은의 전기저항이 없어지는 것이 발견된 것입니다. 초전도체에서 저항이 영이 되는 현상을 설명하는 가장 유력한 이론은 비씨에스 이론입니다. 이 이론에서는 전류를 쿠퍼쌍의 흐름으로 설명합니다. 원래 전자들은 쿨롱의 법칙에 의해 서로 밀어내려고 하는데 저온에서는 쿠퍼쌍을 이루어 존재하는 것이 에너지적으로 더 안정하기 때문에 쿠퍼쌍을 이루게 됩니다. 쿠퍼쌍을 이루는 두 전자들은 파울리 배타 원리에 의해 서로 반대의 운동량을 가집니다. 그 결과 전체 운동량은 영이 되고 모든 쿠퍼쌍들은 운동량 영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쿠퍼쌍들은 위상이 서로 같고 이는 모두 같은 방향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쿠퍼쌍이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운동하기 때문에 저항이 영이 됩니다. 하지만 만약 온도, 자기장, 전기장에 의해 에너지가 가해진다면 쿠퍼쌍들은 깨지게 됩니다. 깨진 쿠퍼쌍의 전자들은 방향성을 잃고 마구 움직여 원자핵과 충돌하기 때문에 저항이 생기게 됩니다. 즉, 전기장, 자기장, 온도가 모두 임계값을 넘지 않아야 초전도체의 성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초전도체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은 공중에 떠있는 물체일 것입니다. 이 현상의 원리는 마이스너 효과입니다. 먼저 마이스너 효과는 초전도체가 외부 자기장을 밀어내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초전도체가 완전 반자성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반자성은 물질이 가지는 자기적인 성질의 한 종류입니다. 반자성을 가지는 물체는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의 자기장을 만들어냅니다. 초전도체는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의 자기장을 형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부의 자기장을 영으로 만듭니다. 여기서 두 자기장이 반발하여 서로 밀어내게 됩니다. 초전도체에서 레일 위에 자석을 일정하게 깔아두고 초전도체를 공중에 띄우는 실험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이스너 효과만 있다면 초전도체는 레일을 벗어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초전도체는 레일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력의 끈 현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력의 끈은 초전도체 내부에 갇힌 자기장과 자석 사이의 강한 인력을 말합니다. 여기서 도체 내부의 자기장이 통과할 수 있는 이유는 쿠퍼쌍이 회전운동하며 생긴 구멍을 통해 자석이 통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회전운동을 vortex라고 합니다. 일종 초전도체는 vortex 지름에 비해 척력의 작용 범위가 짧기 때문에 vortex가 생기자마자 합쳐지게 되어 초전도체 기본 성질인 반자성을 잃고 순식간에 정상 상태로 바뀝니다. 즉, 초전도 상태에서 도체 내부에 자속이 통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종 초전도체의 경우 vortex 지름에 비해 척력이 작용하는 범위가 커서 vortex가 서로 일정 거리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반자성인 초전도체의 일부에서만 자속이 통과합니다. 즉, 이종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초전도체의 성질을 지닌 상태에서도 자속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력의 끈 현상은 초전도체 상태에서 내부에 자속이 통과할 수 있는 이종 초전도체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앞의 영상에서 보았듯이 초전도체를 통과한 일부의 자속이 자석을 잡아두는 역할을 해서 레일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초전도체의 현상을 활용한 가장 대표적인 예가 자기부상 열차입니다. 자기부상 열차는 열차와 선로의 자기적인 반발력을 이용하여 선로에 도체를 깔고 열차에 자석을 부착해서 만듭니다. 그런데 이 자석이 영구자석일 경우 자기장의 세기가 너무 작습니다. 그리고 전자석을 사용해서 큰 자기장을 만들 경우 전력 손실이 커집니다. 하지만 초전도 코일을 사용할 경우에는 저항이 없기 때문에 전력 손실이 없어 큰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기존의 자기부상 열차는 일 센티미터만큼 떠서 갈 수 있지만 초전도 코일을 부착하면 십 센티미터만큼 떠 갈 수 있어서 시속 오백 킬로미터 정도의 더 큰 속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초전도체를 사용할 때 문제되는 점은 임계 온도가 매우 낮아 낮은 온도를 유지하는 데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는 점입니다. 만약 상온과 같은 임계 온도를 갖는 초전도체를 발견한다면 어떨까요? 혁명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미래의 혁명을 가져올 놀라운 물질, 초전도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